이렇게 섞을게, 양말을. 막, 요거랑 똑같은 거 어딨어요, 요거랑. 아, 맞아다. 아, 또, 또. 어, 이건 요거랑 똑같네. 시안아, 그럼 요거는 요거랑 똑같은 거 어딨어요? 아, 이거랑 똑같네. 아마. 이번에는, 아, 맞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 아, 빨간색 양말 어딨어요? 어, 맞아요. 우와, 찾았어요. 시안아, 노란색 양말 어딨어요? 우와. 오, 거기도 있어요. 짜자잔. 양말 한번 신어볼까요? 와, 뽀로로 신어볼 거예요. 뽀로로 한번 신어봐봐요. 아, 아, 안 돼? 신어볼까요? 양말을 이렇게, 이렇게 신어요. 짜잔! 이쪽도 신어볼까요, 시안이? 양말 짜잔. 어? 양말 신어볼게요. 짜잔. 짜잔. 우와, 우와. 이제 정리해볼까? 노란색 주세요. 노란색 양말 엄마 주세요. 어, 정리 안 할 거예요? 아, 안녕.